예. 멀미 안 해요.
어떤 멀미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살짝 와요.
조금.
정호야.
예.
형님, 멀미해서 좀 쉬어야겠다.
안 되겠지.
자, 여기는 홍도입니다. 홍도. 저는 멀미 때문에 오자마자 낚시도 못하고 지금 우리 한 마리 왔다. 자, 밤 되니까 씨알 좋은 고등어들이 많이 붙네요. 이건 좀 잘다. 자, 홍도 오시면 밤에 고등어 낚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 빠지는데.
자, 저는 멀미 때문에 한숨도 자야겠습니다. 해가 뜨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이 쳤다. 처음이다.
<laughs> 잠시 하자.
다 갖고 왔다.
지금이
지금이니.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진짜.
저희 둘 다 처음. 자, 여기는 홍도입니다. 홍도. 여기 홍도 남서쪽에 위치한 포인트인데 어제 저녁 9시 들어와가지고 밤에는 고등어로 잡고 이제 다음날인 아침인 해가 떴습니다. 오늘 저희 팀원들과 정출차 나왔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부시리 참돔 낚시를 하고 저랑 팀원 한 명은 처음으로 돌돔 낚시를 해봅니다. 자, 이렇게 성게미끼도 준비해왔고요. 뭐 초보가 사고친다 하죠. 좋은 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부시리 때도 하나 펼쳐 놓겠습니다. 한 번에 입질 안 바꾼다. 잠깐만, 잠깐만. 와, 성게 다 깼다. 와, 성게 다 깨무는데. 오, 입질이다. 하나씩 깨고 있다 지금. 잡은가? 오, 왔다 왔다.
오우,
천아.
혹도 아이가. 벤치 돌돔이 작다. 오, 돌돔이다. 한입 뜰채 한번 해주세요.
다 짜주면 안 되겠는데.
오.
아, 되겠나?
한번 했습니다.
오, 되겠다, 사자.
오, 되겠다, 된다, 된다.
야, 니 해내네.
아, 첫 돌돔 원투에 괜찮은 씨알에 돌돔 한 마리 있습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근데 큰 거 지금 입질이 거의 안 세다, 맞지? 원래.
저거 선크림 뭐 있노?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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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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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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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잠깐만, 잠깐만. 터졌나? 없나? 뻥입니까, 이게?
아까 전에 계속 왔을 때.
탈탈 털리는데. 원줄 쓸림이 엄청 심하네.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한다, 한다, 한다. 갖고 가, 갖고 가. 입질합니다, 이게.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아, 아닌가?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자, 두 번째 성게 미끼를 깬 녀석은 과연 돌돔이다. 선생님 뜰채 좀. 이건 잘다.
야, 씨, 그 정도인데.
그래도 이 정도.
많이 좋네.
자, 두 번째 돌돔입니다.
답을 안 하더라.
왔나, 왔나, 왔나? 왔나, 왔나? 자리만 비우면 입질합니다. 와, 따.
피딩 타임이 끝났나 봅니다. 입질이 전혀 없네요. 오, 진짜 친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와.
나이스. 오, 끈다, 끈다, 끈다.
오,
사이즈 좀 된다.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손맛 좀 있습니까, 형님, 이거?
1원짜리 전부 다 가가라.
아, 지지 끌려온대, 형님.
그래도 4자 되겠는데, 형님.
오오오.
7, 7. 이야. 다음부터 홍도에 처박자로 가야겠네.
선장님, 콩도 이거 저 수박기로 한번 만들어야 돼.
예, 안 그래도 뭐 종목을 좀 바꿔야겠네.
와, 사이즈 좋다. 4자 넘었다.
슬림할 때가 아니네. 확실히 성게 정도 먹을 정도니까 사이즈가 장가 나갈로네.
아, 축하드립니다. 근데 뭐, 약 같은 거.
<laughs>
아까 주머니에서 뭐 꺼내가지고 묻히던데.
니 뭐 했지?
스프 뿌리는 거 아이가? 아까.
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네. 순천형이 손맛 어떻습니까?
자, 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올라가시면 그대로 예, 좋습니다. 그대로 놔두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갯바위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돌돔 원투에 좋은 씨알 3마리 했습니다. 기분 좋네요. 이번에 홍도 돌돔 선상낚시를 가가지고 사용한 채비들입니다. 낚싯대는 일반 감성돔 카고 낚싯대, 흔히 저희 뭐 국민 카고대라고 하죠. 용성 시파크 3.5대고요. 자, 여기에 릴은 액티브 캐스트 1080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원줄은 국산 조구사 원줄 10호 원줄. 가격도 얼마 안 해요. 한 9,000원. 길이가 1000m입니다. 1000m.
뭐 한번 사놓으면은 엄청 오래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추는 50호. 제가 가기 전에 유튜브로 돌돔 낚시 영상을 많이 봤는데 뭐 버린 뽕돌 채비도 있고 뭐 다양한 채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일 간단한 채비로 선택해서 이렇게 낚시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쿠션 고무, 이거는 뽕돌 밑에 달 겁니다. 이게 뽕돌하고 도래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도래는 스크류 도래, 그리고 바늘은 돌돔 쌍바늘, 이렇게 기성품으로 만들어진 소품을 샀고요. 이 스크류 도래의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돌려서 채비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모든 채비가 간단하죠. 제가 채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줄에 뽕돌부터 먼저 끼웁니다. 요렇게 뽕돌을 먼저 끼우시고, 다음에 쿠션 고무. 자, 이렇게 뽕돌 밑에다가 쿠션 고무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도래, 자, 스크류 도래인데 요 동그란 부분에 매듭을 해주고, 매듭법은 돌돔 전용 매듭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반 찌낚시 할 때 도래 매듭을 사용했고요. 뭐 이번에 홍도 낚시하면서 매듭이 터지거나 뭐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자, 일반 찌낚시하는 매듭 있죠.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자, 우선 요 링에 원줄을 한번 통과해 주시고요. 다음에 요 통과했던 곳으로 다시 원줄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동그란 원이 만들어지겠죠. 자, 다음에는 이 손가락을 하나 걸고, 자, 이렇게 하나 걸고 요 손가락을 중간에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자, 요렇게, 자, 한 바퀴 돌리고, 자, 이렇게 한번 감아줬겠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원줄이 두꺼워서 세 번 정도면은 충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동그란 요 지금 제 요 손가락 안에 요 홈으로 요 짜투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요렇게 요 짜투리 있죠? 요 짜투리를 요 홈으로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게 지금 원줄이 10% 가지고 좀 두꺼워서 그런데, 자, 이렇게 쫙 당겨줍니다. 이렇게 쫙, 쫙. 줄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매듭이 이쁘게 안 나오는데 이 매듭법으로 돌돔 낚시를 했고요. 뭐 45 정도의 돌돔까지는 충분히 무리 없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요 나중에 요 짜투리는 요 라인 커터기로 잘라내시면 됩니다. 자, 이게 돌돔 위채비 끝입니다. 요렇게 엄청 간단하죠. 자, 아무튼 이렇게 채비는 끝났고요. 요 밑에 이제 요 돌돔 바늘을 달아줍니다. 돌돔 바늘이 엄청 날카롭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돌돔 쌍바늘 제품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 끝에 여기 묶음이 하나 있고 요 위에 동그란 홈이 하나 있는데 이 홈을 자, 요 부분에 이렇게 끼워 가지고 자, 이렇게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이렇게 똘똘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이렇게 이게 채비 끝입니다. 자, 뽕돌, 쿠션 고무, 스크류돌에 돌돔 바늘, 그리고 요 성게꽂이나 이런 걸로 성게를 꽂아 가지고 여기 돌돔 바늘에 끼우시면 되고요. 독배가 아닌 이상 홍도 선상배에서 돌돔 원투로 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왜냐면은 다들 부시리 낚시하고 이렇게 막 배 앞으로 이렇게 막 흘리고 있는데 요 배 앞쪽에서 돌돔 원투로 한다는 자체가 물론 갯바위 쪽으로 던지면은 뭐 이렇게 흘리는데 지장은 없겠죠. 근데 그래도 뭔가 민폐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지인들과 독배 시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홍도에서 사용했던 이 채비들과 제품들 설명은 끝내고 다음에 이제 8월달은 좀 쉬었다가 9월부터 가을 시즌 여름 어종을 대상으로 시청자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